오늘 환율이 10원 급등하며 1468원까지 올라 전고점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1420원대에서 방어선을 구축하려 했지만 미국의 강력한 달러 독주 앞에서는 역부족인 모습입니다. 지금 추세라면 1500원 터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만 당국의 개입 경계감으로 당분간은 1450원 전후에서 고공행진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시장에는 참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보통 환율이 오르면 주가가 빠져야 정상인데 코스피는 오히려 신고가를 달리고 있죠. 비밀은 바로 수출 대형주의 환차익 효과 때문입니다. 반도체나 자동차 같은 수출 기업들은 환율이 오르면 원화 실적이 자동으로 급증하게 됩니다. 결국 지금의 상승장은 한국 경제 전체의 체력보다는 고환율을 등에 업은 특정 주도주들이 멱살을 잡고 끌어올리는 장세라고 봐야 합니다. 이건 우리만의 문제도 아닙니다. 일본 엔화와 대만 달러도 똑같이 약세를 보이며 동아시아 전체가 슈퍼달러의 영향권에 갇혀 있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환율 공포에 떨기보다 이 고환율 환경을 즐기는 수출주도 섹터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